삼천자 이십육 강 발음자 중심의 한자학습부터 시작합니다. 콩두자입니다. 콩두자는 땅에 콩이 나 있는 모습보다는 제사 지낼 때 쓰는 그릇 제기 모양을 본땄다고 했죠? 자, 제기 모양 이렇게 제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음식이 이렇게 쌓여 있으면 이제 그야말로 제기 두자가 되고, 콩두자는 음식 쌓이기 전까지 이걸 말하지요. 여기 쌓여 있는 겁니다. 여기 제기 두, 이것은 그냥 콩두, 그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네.
각각. 그리고 이제 콩 자체를 나타내는 것은 한일자가 어떤 글자 위로 가면 하늘, 밑으로 가면 땅 했죠.
땅.
자, 땅에 땅에 콩이 나 있는 모습, 땅이고 그 위에 이파리, 이파리가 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싹이 나 있어요. 그리고 밑에 뿌리 같은 겁니다. 아무튼 콩의 모양이죠. 자, 콩의 모양, 콩숙입니다. 콩숙.
네.
혼자 못 써요.
네.
자, 그런데 잠깐 더 설명하면 콩숙입니다. 그리고 옆에 오른손 우자, 또 우자가 있어요.
또, 또.
콩을 또 심는 사람 아제비입니다. 아제비숙, 아저씨 숙자, 삼촌을 나타내죠.
네, 네.
어, 아제비가 아저씨 옛말이고요. 그 다음 아저씨는 삼촌이라는 뜻인데, 지금 현대어에서 아저씨는 결혼한 남자를 보통 아저씨라고 그러고, 결혼 안 한 남자한테도 그냥 총각이라 안 하고 아저씨라고 하는 경우도 있죠.
네.
어쨌든 공식적으로는 결혼한 남자를 아저씨라 하는 그 아저씨가 아니고 삼촌을 나타내는 아제비, 아저씨, 삼촌. 그 아제비 숙자입니다. 그리고 요거만 하면 콩숙, 아제비 숙, 여기다 풀이 있으면 진짜 콩숙. 이해했죠?
네.
콩숙. 자, 이게 콩숙이고, 이 콩두는 같은 콩인데 제기 모양을 본땄고 음식 쌓이는 모양은 그야말로 제기 두자입니다.
네.
제기두, 콩두. 그 다음에 요것은 지 혼자는 못 쓰지만 콩숙, 아제비숙, 그야말로 풀이 있으면 콩숙자. 생각나죠? 아까
네.
네.
했던. 거기에 이제 보리 맥자를 딱 쓰면, 이건 보리 맥자죠. 콩숙자에다가 보리 맥자 쓰면은 콩과 보리지 않습니까?
네.
콩인지 보리인지 구별 잘 못할 때 쑥맥 같다 그러죠?
네.
네.
숙자를 그냥 쑥맥 안 하고 쑥맥 강하게 발음을 해서 그렇지.
네.
자, 그런 의미입니다. 맥자 요것은 어떻게 해요? 그냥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네.
보리 맥자는 보리, 보리가 뾰족뾰족 나 있는 모양이죠.
네. 네.
이파리가. 자, 이게 올레자인데 보리밭에 온다, 그런 의미에서 올레가 생겼어요. 원래는.
네.
네.
근데 원래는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올레지 않습니까?
네.
보리밭에 온다, 여기에서 생긴 건데, 말해보면 이게 나무 목자잖아요.
네. 음.
나무 사이로 사람들이 온다.
네.
원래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줄여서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일본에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많고, 또 줄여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원래자를 참고를 했고, 자, 어쨌든 콩두죠?
네.
콩두, 콩두가 있으면 어떤 의미 됩니까?
두, 투,
두투, 두투까지는 그대로, 두투주, 여기까지는 그대로, 두자, 투자, 주자까지는 발음자의 원칙이고, 풍이 된다거나, 그 다음에 체가 된다거나, 단이 된다거나, 일이 되는 것은 발음자의 원칙에서 된 게 아니고 예외로 그냥 그것이 들어있지만 발음자 원칙에서 된 게 아니에요.
단, 아,
왜 그런지는 아시죠?
네,
원래 콩 두 있으면 받침이 없으니까 같이 없애야 돼.
네, 뭐, 오하고, 네,
그리고 모음은 같거나 비슷해. 받침은 같은 받침으로 돼야 돼.
네,
그게 발음자 원리인데 두, 투, 주는 누가 봐도 아 영향을 받은 거죠.
네,
네.
이 영향을 받아서 발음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풍 없는 발음 받침이 생겼고, 단, 체는 받침은 같이 없는데 두하고는 전혀 모음이 좀 비슷하거나 같아야 돼.
네, 단, 채,
너무 달라버리죠?
네.
그렇지.
일자도 마찬가지고 이런 걸 예외의 법칙이라 하죠.
네,
자, 해놓고 설명 들어갑니다. 간단하게 쭉쭉 가겠습니다. 이십오 강에서, 이십오 강에서 너무 구체적으로 이쪽 저쪽으로 셌죠. 풍요롭긴 했지만 두자를 봅니다. 콩두가 있어 두자입니다. 여기에 있어서 머리 두자죠.
머리, 혈,
머리, 요것은 여러분 머리 부분 두자입니다. 머리 부분 두. 반대로 돼도 머리 부분 두자예요.
네,
그 다음에 생각납니까? 얼굴에서 머리에서 대표적인 게 뭐예요?
눈,
눈,
눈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눈이 있습니다. 눈목. 이해가죠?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네,
목,
턱 정도, 목 위에 있는 턱 정도, 그 정도 되겠죠?
네, 네, 네,
예. 좋아요, 좋아요. 목이라 그러는 거 좋아요. 목 위에 있는 턱선 정도. 머리 부분, 머리카락이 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나머지 머리 대표적으로 눈 밑에.
눈, 네,
그래서 머리혈이 된다고 저는 주장을 하는데, 원래 머리혈자가 만들어질 때 원리는 뭐였냐면 그게 아니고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모양이었대요.
네,
이게 말이 안 되죠? 원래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해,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의미가 별로 없으면 저는 그걸 취하지 않고 금방 말한 대로 머리털 나 있는 곳, 눈이 얼굴 전체 대표, 요건 턱 정도.
네,
그래서 머리혈이 됐습니다. 어쨌든 머리는 머리 부분 두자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머리혈이 됐죠.
네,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요가, 요것은 이렇게 돼 있을 때 요거하고는 모양은 같지만 별개죠. 이건 조개 모양, 조개 껍데기 모양, 조개 패고 돈 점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 음,
같다고 해서 요것도 머리고 뭐 턱 이러지 말고, 요건 조개 껍데기, 조개 패, 돈 재물.
예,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머리 혈자 때문에 머리 두가 됐죠?
네,
네.
머리 두자. 요것은 머리 부분 두인데 사람의 머리 부분만이 아니고 짐승 또는 어떤 물건의 윗부분을 나타내는 거고 지 혼자 못 써요.
네,
구별하시고. 자, 머리 두자. 요건 이미 설명했죠?
네, 네, 네,
병력자 이제 설명 안 할게요. 이거 너무 많이 나왔어요.
네.
병력 또는 병질 안자. 병하고 관계된 두자네 마마.
네, 어,
마마,
마마 두자.
천연두,
천연두.
네.
천연두 두자죠. 병하고 관계되죠.
네.
두창 있죠.
그치,
옛날에 종두법, 종두. 어. 그러고 할 때, 천연두 할 때 두자고. 자, 그 다음에 두자는 끝나고 투자 봅니다. 투자.
투자를 보면은, 자, 이것도 많이 설명했습니다만, 여기 있는 요거, 요거 있잖아요. 왼쪽 요거,
예.
네.
오른쪽 요게 있잖아요. 둘이 서로 마주보면서 싸워.
예.
네가 자네지 내가 자네지 당 으르렁 거리는 모습이야 이게. 이게 그래서 싸울 각자예요. 싸울 각 또는 싸울 투자이기도 해.
예. 예. 예.
이해했죠? 이제 요거만 가지고도 싸울 각, 싸울 투, 싸운다는 뭐 마주보고 싸운 겁니다.
예. 각투.
자, 그런데 재밌게 말해볼게요. 요 가운데 있는 거 뺍니다. 콩 두자죠.
네.
그 다음에 마디 초자죠.
마디초. 예.
콩을 마디마디, 마디라 말은 손가락에서 마디를 나타내. 작다는 뜻이잖아요. 또는 짧다 뜻도 되고. 그래서 콩 하나를 마디마디 쪼개서 나눠 먹겠다고 싸우고 있죠.
예.
그죠? <laughs>
양쪽에서 막고 있네.
양쪽에서 으르렁 거리고 있어 뭐 하겠다고? 콩을.
먹겠다고.
요게 요 말을 넣으라고, 요 말을.
마디마디 쪼개서,
마디마디 나눠, 그 콩 조각을 좀 이렇게 나눠 먹겠다고.
쪼개서 먹겠다고.
쪼개서 먹겠다고 싸워. 싸울 투, 이제 두의 영향을 받아서 투가 된 거죠.
투. 네.
권투, 전투, 투쟁 할 때 투자죠.
예.
투자. 중간체자에서는 복잡하다 그래가지고 한, 쌀 한 말, 두 말 할 때 투자. 이 투자를 써서 어, 약자를 간체자로 씁니다.
예.
중국어에서는. 자, 외워졌죠, 여기까지?
네.
네.
자, 이제 그 영향을 받은 게 두 투자, 주까지죠, 주까지. 주를 봅니다.
예.
자, 이게 뭐예요, 이게?
굴바위 팔찌범.
바위집엄. 이게, 이게 바위라니까, 바위. 몇 번을 말해요. 굴바위하고 바위 헷갈리면, 요게 바위라고, 요거 바위. 이게 바위집 엄.
네.
좋아요. 엄, 굴바위라 그러면 어때요? 굴바위 엄, 바위집 엄. 두 개 다 집을 나타내고.
네. 예.
음도 엄이네, 뭐.
예.
뭐 거꾸로 말하면 어때? 말하자면 그렇다는 이야기지. 자, 집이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건 아까 말했네, 요거.
콩도.
콩도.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콩에, 콩에 음식이 쌓여서 이렇게.
아니야. 제기도.
제기두, 제사 지낼 때 그 쓰는 그릇 위에 음식, 그 나물 같은 게 쌓아놨다, 이 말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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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고사리 같은 거, 무나물 같은 거. 그, 그 모양이잖아요.
네.
그죠? 집에서, 자, 제기에 음식을 싸놔.
예.
마디마디.
예.
마디마디라 말하면 이 나물, 저 나물, 이 음식, 저 음식을 이제 나눠서 놨다, 이 말이잖아요. 여기서는.
예.
어디야, 거기가? 부엌이잖아요, 부엌.
음.
예. 그래.
아, 거기 그렇지 않습니까? 부엌이잖아요.
맞지.
네.
부엌 주자죠?
예.
네.
근데 요거 복잡하니까 요거 바위집 엄을 그냥 굴바위 엄으로 하고, 요것도 제기 두자 안 하고 그냥 콩두만 놓고 요렇게 요렇게 쓸 수도 있어요.
예. 예.
네.
비슷하죠? 요거나 요거나 다 뭐라고?
예.
부엌.
자, 음식을 마디마디 나눠서 싸놔. 그런 집, 집안에서 그런 것 어디야?
부엌.
부엌 주자다. 주방할 때 주자, 주방할 때.
음.
주방할 때. 자, 이거 지워도 되겠죠?
네.
네.
지웁니다.
네.
지워요.
네.
다시 봐. 만약 여기까지 해서. 아, 저거 아직 안 봤으면 다시 돌려보세요. 자, 이제 두자, 투자, 주자는 발음자 원칙에서 끝났고 남은 것만 해봅니다. 남은 거 단자부터 합니다.
네.
이게 뭘까요?
화살.
화살시, 화살, 화살, 화살 시자.
시.
그 다음에 콩두. 콩을 맞춰야 돼. 화살, 활 쏴가지고.
네.
그러면 활에서 날아가는 게 화살이잖아요.
네.
네.
화살로 맞출 수 있는 콩. 어? 그러면, 아, 저, 콩을 맞추려면 화살, 꼭 그걸 말합니다. 콩을 맞추기 위한 화살은 화살이 커야 되겠어요? 작아야 되겠어요?
작아요.
짧아야 되겠죠?
네.
짧을 단자. 제가 말 재밌게 만든 겁니다.
네.
아, 콩 쏴야 되는데 큰 화살, 화살이 큰, 큰 걸로 하면 안 돼. 좀 작아야지.
네.
그래서 짧을 단자.
네.
어, 반대는 뭐예요?
길자.
길장자, 길장자, 길장자. 어른장도 돼요. 자, 근데 어른장, 길장인데 요것도 어른장이죠?
아, 그래요.
어른장.
네.
장이 장모할 때는 이 장자 쓰지.
네.
장이 장모.
네.
아시겠죠? 참고로. 자, 그 다음에 이제 풍! 풍, 풍, 풍. 요거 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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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옵니다. 자, 이게 뭐라 해서 콩두자인데 뭔 모양 본땄다고? 제기 모양 본땄다 했잖아요.
제기.
제기 위에 음식이 쌓이는 게 제기 두자잖아요.
예.
근데 제기 위에 음식이 더 아주 많이 쌓이는 것처럼 하려면 그게 바로 요겁니다. 요거.
음.
자, 요렇게 풀무상할 봉자 아니에요. 이게 풀무상할 봉.
예.
풀이 무성할 봉자가 이렇게 두 개 있고 매산자 모양이 있어요. 근데 실제는 매산자 풀무성할 봉이 아니고, 자, 제기 위에 음식이 쌓이는 모양이에요.
네.
누가 봐도 풍년이죠?
예.
풍년이죠?
예.
또 풍성하죠?
예.
풍년풍, 풍성할 풍.
예.
복잡하지 누가 봐도.
네.
이게 복잡하잖아. 조금 비슷하게, 자, 제기는 그대로 놓고, 자, 구불 곡자로 이렇게 줄여 놔도 쌓여있는 모습이죠.
네. 네. 예.
덜 복잡하죠.
예.
그래서 요즘 이걸 잘 안 쓰고 이걸로 많이 써요.
네.
풍년풍, 풍성할 풍자를 구불 곡자, 직선 곡선 할 때 곡자.
네.
예.
여기선 곡자가 아니고 뭐예요? 음식 쌓여있는 모양.
네.
이것보다는 덜 쌓여있지만 쌓여있는 모양이죠?
네.
이해했죠?
네.
풍년풍, 풍성할 풍자다. 그럼 이걸 줄이면 이제 쓸 때는 요거부터 쓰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요?
네.
요게, 요건 잘 안 씁니다.
몸체가.
자, 요거, 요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높고 험한 산 악자인데요.
예.
복잡하잖아요.
네.
자, 요거 잠깐 설명하면 옆으로 셉니다. 자, 개를 왼쪽에 쓸 때 개견자 이렇게 쓰고, 오른쪽 개견은 그대로 씁니다. 개가 양쪽에 지키고 있으면서 가운데 말씀한자, 말 못하게 하는 곳은 감옥 같은 곳이다. 감옥 옥자.
예.
차라리 지옥이다. 지옥 옥자. 말 못하게 하는 곳이니까 개, 개가 양쪽 지키면서 감옥 옥, 지옥 옥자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짐승이 우리옥.
네.
자, 우리 옥자도 되고. 자, 위에 산자가 있어요.
예.
누가 봐도 산이 높죠?
네.
더 많네.
높고 감옥처럼 험한 산 악자잖아요.
예.
요것은, 요것은 옥자고 요것만까지 하면 악자잖아요.
예.
네.
예.
설악산, 치악산, 풍악산 할 때 악자죠?
네.
근데 복잡하죠?
네.
아까 풍년풍, 풍성할 풍자를 복잡해서 좀 줄였었죠?
네.
그러듯이 이것도 복잡해서, 자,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합니다. 이게 뭐예요?
도끼근.
아, 요것이 도끼근이잖아요. 도끼근.
저기 앞.
이게 도끼근이죠?
네.
예.
도끼 모양을 하고 있어. 뭐가?
땅이.
땅이.
땅이 도끼 모양을 하고 있어. 도끼 모양을 하고 있는 땅이니까 언덕이잖아요. 언덕 구자.
아, 그렇지, 언덕.
언덕 구.
네.
언덕도 있고 산도 있어.
예.
이게 악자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높고 험한 산 악자고, 이것은 그냥 큰 산 악이라 처음에 그랬어요. 큰 산 악.
예.
그래가 치악산, 설악산 할 때는 이 악을 썼고, 관악산 정도 될 때 이 악을 썼는데, 지금은 요건 거의 안 쓰고, 쓴다고 해서 틀리진 않고 요걸로 그냥 쓴다 이 말이죠.
예.
네.
풍년풍자도 요걸로 안 쓰고 거의 이걸로 쓴다 이 말입니다.
큰, 예.
이해했죠?
네.
요건 도끼 모양을 하고 있는 땅이에요.
네.
예.
언덕입니다. 언덕.
예.
구릉지 할 때 구자.
예.
이해했어요?
네.
네.
음. 자, 대구 할 때는 이제 이렇게 딱 하나 써주면 대구가 돼요. <laughs> 대구 할 때, 대구 할 때 구자.
대구?
어, 이게 고급자니까.
예. 아, 예.
예, 참고로 언덕 구자죠?
예.
구릉지역.
예.
어, 지리에서 많이 나오죠. 구릉지역.
예.
언덕 명자, 언덕 구자.
예.
이해했죠?
네.
자, 언덕도 있고 산도 있고.
예.
자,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고. 자, 이제 풍자 했고, 풍자 나오면서 아까 악자까지 했어요.
예.
이렇게 묶어줘야 됩니다.
예.
네.
일반적으로 옛날에 많이 썼는데 쓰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든 일본에서든 중국에서든 굳이 이것은 아까 굳이, 굳이 그것은 악자도 그래 이렇게 요건 요것은 그냥 요걸로 바꿔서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아까 악자는 요걸로 바꿔서 많이 쓰는데, 근데 중국어에서는 요 자체도 복잡하다 해서 요거만 가지고 있어요.
예.
이거. 요거만 불무성할 봉자로 가지고 풍자를 써버린다 이 말이죠.
예. 예.
네.
이해했죠?
네.
일본에서 요거 쓰겠죠, 요걸?
네.
예? 딱
예.
네.
안 봐도. 다음을 봅니다. 이제 요거 남았죠? 채자하고 요거 남았죠?
예.
채자 봅니다.
예.
이거 풍년 풍자 이제 여기는 이렇게 써져 있네.
예.
네.
뭐가 풍년이니까? 뼈 골자.
몸, 뼈.
자, 여러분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돼서 여기 뼈마디야. 뼈, 뼈마디가 이렇게 생겼죠. 뼈마디.
예.
네.
뼈마디. 뭔 마디?
뼈마디.
뼈마디. 딱 보니까 그렇게 생겼죠?
네.
요거 직선으로 하니까 요렇게 되죠. 요렇게.
네.
이렇게.
예.
요거 반대로 해도 돼.
음.
요쪽이 아니고 요렇게 해도 돼.
예.
여기 아니, 요쪽이 아니고 상관없죠.
예.
이쪽이 뭐죠? 뼈마디 꼭 이쪽으로만 돼 있어요. 저쪽도 돼 있지.
예.
아무튼 뼈마디입니다.
예.
뼈, 뼈마디가 생겼어.
예.
자, 뼈마디고 입구자가 있으면, 입구자가 있으면 입이 뼈마디처럼 이렇게 비틀어져 있어.
예.
요것은 입 비틀어질 괴자입니다.
예.
다시 뼈마디.
마디.
입이 뼈마디처럼 구부러져 있으니까 입 비틀어질
괴.
괴.
괴. 괴.
이 비틀어질 괴.
참고로 알아두고, 두고. 자, 이것만 하면 뭐라고요? 이것만 하면 뼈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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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에 있어?
무릎.
몸에.
몸에.
몸에, 몸에 있는 뼈마디.
예.
그러니까 뼈잖아요. 그 자체가.
예. 예.
뼈 고리다 이 말이지. 뼈가 풍년이다. 뼈가 풍년하면 온몸에 여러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뼈가 다 있죠?
예. 다 뼈로 돼 있죠.
네.
그게 몸이잖아요.
네.
자, 몸체자입니다. 근데 몸체자도 우리나라에서도 일본에서도 중국에서도 너무 복잡하게 생겼다. 그래서 약속을 세 나라가 한 건 아닌데 이것도 그냥 사람 인자의 근본 본자, 사람 중에 근본, 사람 중에 뿌리는 몸이다.
어, 몸체로 쓰지. 예, 예, 예,
그래서 몸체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거의 씁니다. 여기 잘 안 쓰고.
예, 예,
풍년풍자는 중국에서는 그냥 요, 요거, 요거 풀 무상을 봉자로 그냥 써버리고, 일본에서는 요걸로 쓰고, 우리도 요걸로 거의 쓰고, 아까 악자는 다 이게 이걸로 거의 써요.
예, 예,
이걸로.
네, 예,
오케이?
네.
자, 남은 게 요거 남았죠?
네.
네.
원래 한일자는 이게 한일자잖아요. 예?
네.
그렇죠.
지 혼자 쓰면 한일, 다른 거 붙었으면 위로 가면 하늘, 밑으로 가면 땅.
예, 땅, 네,
수십 번 했죠. 자, 그냥, 그냥 쓰면 한일이잖아요.
예, 예,
하나, 하나를 나타내죠. 근데 두 개를 쓸 수도 있고 세 개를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지.
예? 그죠? 요렇게, 요렇게 오를 바꿀 수도 있잖아요. 못 바꾸게 하려고.
어, 어,
못 바꾸게 한다. 그 자를 가준자라 그래. 가준자. 그러니까 못 바꾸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자. 그, 그래서 일자가, 요 일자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자,
네.
예,
굳이 만들면 선비죠?
네.
예,
자, 콩.
두, 예,
콩을 딱 덮어 뭘로? 덮고 그 위에 지금 선비가 있죠.
예,
콩 쬐깐한 콩 위에 콩을 딱 덮고 그 위에 설 수 있는 사람, 설 수 있는 선비는 한 명밖에 없다.
예. <laughs> 어떻게 해서?
<laughs> 한 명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 일자 제가 외우지 한, 한 일자를 어떻게 하면 외우게 할까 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어차피 한 일자를 못 고치게 해서 만들었는데 가진 자인데 뭐, 뭐 위에 무엇을 덮어?
예, 예. 콩에
콩을 딱 덮어.
콩 위에
덮을 멱자.
덮어.
이게 덮을 멱자잖아요. 덮을 멱자.
예,
콩 위, 콩 위죠? 위를 딱 덮고 그 위에 올라서 누가?
예.
선비가
몇 사람밖에 없어. 그렇게 한 사람은.
한 사람.
한, 한 사람.
그래서 한 일자라고. <laughs> 한 일자라고.
음,
그죠?
네.
네,
음. 예를 들면 이자도 이게 이자잖아요. 이자.
예,
네.
근데 고쳐버릴 수 있잖아요. 응?
네.
그래서 요러, 요렇게, 요렇게,
음, 음,
네.
요것도 역시 한 일자가 이렇게 되듯이 두 일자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아,
가진 자.
네.
네,
말하자면 가진 자. 그 다음에 삼자도 이게 삼이잖아.
네,
네.
근데 요렇게, 요렇게 나사자가 세 개,
네.
예,
털 마늘 진 이렇게 바꾼 거죠.
네.
어,
근데 이건 복잡하니까 또 한 번 줄여서 이렇게 쓰죠.
네,
그런데 이것은 삼자만이 아니고 첨가한다, 참여한다, 참여할 참자가 되죠.
예,
네.
참여한다.
예.
원래 이건 삼자가 아니고 원래 참여할 참자예요.
인삼, 잘, 그거 할 때, 음,
인상할 때는 풀을 넣어줘야 인상 삼자고. 근데 중국어에서는 풀초 없이 우리가 말하는 참여할 참자, 석 삼자 요것만 써서 인삼의 의미가 된다고.
예, 예,
중국어에서는. 이해했어요?
네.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끝났죠?
네.
다음 발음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단해요.